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1일 KBFD 뉴스입니다. 네, 하와이 한인문화회관 건립추진위원회가 주정부로부터 100만 달러를 지원받은 경위, 그리고 현재 문화회관 용도로 구입해놓은 갈리밸리 건물 재정을 보고하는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하와이 한인문화회관 건립추진위원회가 어제 3075 갈리 스트릿에 위치한 한인문화회관 임시사무실에서 주정부로부터 받은 100만 달러 지원 경위와 문화회관 건물 재정 보고를 갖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나가는 길 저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출입구를 좀
문추위는 먼저 2년 전 문화회관 용도로 구입해놓은 갈리밸리 건물 재정 운영 경과 보고를 가졌습니다.
지금은 되게 이렇게 활용 이게 효율. 안녕하십니까.
아만다장 위원장은 2015년 당시 문추위가 모금해놓은 80여만 달러와 오하나 퍼시픽 은행으로부터 210만 달러를 융자해 구입한 3075, 3059 두 필지로 구성된 갈리 스트리트 건물이 2018년 4월 현재 시정부 재산세 과세를 위한 공식 감정가에서 436만 8,500달러로 그 가치가 인상됐다고 밝혔습니다.
제 답변은 일단 법원의 항소.
이로 인해 문추위의 기금이 2년여 만에 80만 달러에서 234만 5,725달러로 증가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문추위가 빌딩을 구입한 후 지금 2년 반이 지난 2018년 4월 현재 문추위 건물의 시정부 재산세 과세를 위한 감정가는 총 436만 8,500불 두 필지를 합친 금액인데요. 인상된 가치가 약 153만 1,000불이 인상된 가치로 책정되었습니다. 지난 2년 반 동안 융자 원금을 상환하여서 2017년 12월 31일 현재 주택 융자 원금이 202만 2,775달러로 인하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현재 감정가에서 융자 금액을 뺀 차액이 약 230만 불인데요. 그 230만 불은 순수 자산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상대로 법적 소송을 한 내용 때문에 애로사항이 참 많았습니다.
이와 함께 하와이 주정부로부터 지원받은 100만 달러는 현재 구입해놓은 한인문화회관 건물의 개보수공사 및 증축을 위한 기금임을 밝히고 만약 현 건물이 존재하지 않았다면 지원금도 받지 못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아만다장 위원장은 오하나 은행으로부터 융자를 받을 수 있게 보증을 서준 6명의 문추위 위원들의 헌신과 노력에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룸에서 동포 설명회를 저희가 열기로 하였습니다. 주정부 100만 불 지원금의 사용 용도는 문화회관 건물을 개보수 공사하고 증축하도록 하는 용도입니다. 만약 2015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1월에 저희가 문화회관 건립을 위한 문화회관 빌딩을 저희가 구입하지 않았다면 100만 불 주정부 지원금을 받는 것이 또 불가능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만다장 위원장은 문추위가 문화회관 용도로 구입해 놓은 현 건물이 지리적으로 타운과 멀고 또 지난 2년여 동안 한인들이 사용할 수 없는 문화회관이었다는 일부 동포들의 의견에 대한 소회도 밝혔습니다. 아만다장 위원장은 갈리 지역은 과거 이승만 박사가 세운 한인 여자 기숙학교 자리와 이를 기리기 위해 지정해 놓은 코리아 거리, 하와이 말로 쿠라 코레아 드라이브가 인근에 위치해 있어 한인 이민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음을 강조하고 이 부지는 과거 문추위가 모금한 80만 달러로 구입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또 지난 2년간 현 건물에 들어가는 모기지와 관리 비용을 충족시키기 위해 기존 시설을 철거하지 못했지만 이번 주정부 지원금으로 현 건물을 증축해 한인문화회관 공간을 마련, 동포들이 사용할 수 있는 문화회관 건립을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문추위는 이를 위해 오는 5월 21일 월요일 와이키키 리조트 호텔에서 한인문화회관 건립을 위해 동포들의 소중한 의견을 들을 것이라고 말하고 한인 동포들의 많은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문화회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그